자, 이 조현병은요, 열 살 때부터 스무 살 때까지 발병되고요. 현실과 비현실을 구분 못하는 상태를 조현병이라 합니다. 자, 만약에요, 조- 어, 생각을 해보세요. 조현병 환자라면 제가 운전면허증을 국고에 주겠습니까? 그러니까 사람을 놀리려고 했던 의도인데 말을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면서 걱정돼서라는 말을 빼세요. 일부러 사람을 어, 중무술을 베이스로 내가 영상을 찍으니까 어 마법 같은 병신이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움직이는 거잖아. 맞죠? 명예훼손입니다. 내가 지금 참아주고 있는데, 예? 사람들이 대가리가 있으면요 생각을 하세요. 어? 무조건 멍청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? 예? 그리고 뭐 검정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제 예, 반백년 넘은 상황 무슨 검정입니까? 정신 차리고. 당신들 내 나이에 대해서 당신들이 지금 이렇게 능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지금도 발휘됩니까? 주디만 씨부리고 운동도 하나도 안 한 놈들이 와서 씨부리 사는데 어이없습니다. 진짜 엠엠에이 선수면 이런 데 와서 어그로 끈다면 그 지정신이 아니지. 돈도 안 되는데 왜 와서 어그로 끕니까? 예? 그 스파링 해달라는데 돈 안 되는데 스파링 하는 놈이 병신 새끼지. 어디 함부로 스파링 하자고 어쩌고저쩌고 얘기합니까? 겁낼 것 같아 그게 갖고. 바보 같은 짓을 그만하세요. 나이값도 못하게 인간들이.